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이비에스 전국연합학력평가 올림포스 문학으로 현대시를 공부하시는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세계 최강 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음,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우리 기형도의 어, 겨울, 겨울 바람, 아니죠. 바람의 집 겨울판화 일이라는 시를 함께 공부했었고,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허영자의 씨앗을 받으며라는 시를 함께 공부하려고 해요. 사실 오늘 이제 허영자 씨의 이 시는 제목에서 설명이 또 이것도 끝난 것 같아요. 씨앗을 받았다잖아요. 그러니까 그 씨앗에 뭔가 의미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씨앗을 받으면서 무엇을 느꼈을까? 음, 보통 우리가 씨앗을 받으면 아, 이거 갖고 뭔가를 이제 싹을 틔우고 뭔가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건가? 아니면 뭔가 씨앗에 다른 의미가 숨어 있는 건가? 그것만 찾아내면 간단하게 끝이 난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자. 어, 허영자의 씨앗을 받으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씨앗이라고 하는 것이 갖는 의미. 보통 씨앗이 땅에 뿌려지면 그 씨앗이라는 게 어, 이런저런 이제 물을 먹고, 그 다음에 씨앗이 탁 터지면 그 안에 싹이 나오고, 싹이 나와서 뭔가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고 이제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씨앗이라고 하는 건 사실 땅에 떨어져서 썩어져서 많은 세월을 부대끼고 나면 하나의 나무가 되든 꽃이 되든 뭔가 결실을 맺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 이 씨앗은 가장 기본이죠. 그렇죠? 근데 씨앗을 받는 행위가 어떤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걸 지금부터 이제 찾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화자, 상황, 정서, 태도를 쓰시고 일단 먼저 화자, 상황, 정서, 태도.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 선생님이 표시를 한번 해봤거든요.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을뜨락의 씨앗을 받으려니 두 손이 송구하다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그죠? 그럼 일단은 어, 화자가 있나 봤더니 친절하게 나가 들어있네요. 이 시는 아하, 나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시구나. 그리고 누가 씨앗을 받는 걸까? 내가 받나? 다른 사람이 받나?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씨앗을 받으며 가을뜨락의 씨앗을 받으려니 두 손이 송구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가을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시간적 배경이잖아요. 뜨락이라고 하는 건 뜰을 얘기하는 거예요. 공간적 배경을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시간적이고 공간적인 배경으로서의 가을 뜨락을 제시를 했고요. 그때 내가 뭘 하는 거냐? 씨앗을 받으려니. 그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씨앗을 받으려는 상황인가 봐요. 그런데 이걸 받으려니까 두 손이 뭐하대요? 송구하대요. 그럼 송구하다는 뜻은 뭐냐면 뭔가 부끄럽고 뭔가 미안하고 이런 거거든요. 송구하다, 뭔가 부끄러움.
그리고 뭔가 미안함, 이런 감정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맨 뒤쪽에 보시게 되면 가을뜨락에, 노란색만 보세요. 가을뜨락에, 가, 아이고, 가을뜨락에, 가을뜨락에, 그죠? 씨앗을 받으려니, 맨 마지막 줄에 씨앗을 받으려니 두 손이, 여기도 두 손이 똑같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맨 마지막 연에 네모 쳐놨고 앞에 네모 쳐놨잖아요. 아, 뭐구나? 머리와 꼬리가 비슷하게 상관이 있네? 숨이? 그렇죠. 상관 구조로 되어 있는 거니까 여기를 잘 읽어야겠네요. 내가 씨앗을 받는데 왜 부끄러울까? 아니, 내가 도대체 왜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을까? 왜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까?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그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모진 비바람에 부대끼며 누가요? 먼 세월을 살아오신 누가요? 반백의 어머니. 그게 누군데요? 가을 초목이요. 그러니까 가을 초목을 반백의 어머니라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비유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알 수 있냐? 씨앗 얘기했으니까 가을 초목이 핵심일 거예요. 그럼 요 안에는 나라는 화자가 등장하는데 또 한편에 가을 초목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대상이 존재하는 거죠. 자, 근데 이 가을 초목이 어떤 존재예요? 모진 비바람에 부대껴 왔어요. 쉽게 말하면 시련 속에서 시련을 견디고 살아왔던 거죠. 근데 먼 세월을, 사실 재밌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원래는 그냥 먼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랬죠? 시적 허용이라고 했죠. 어, 보통 수능에서는 음절수를 조절하여 이렇게 나오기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먼 세월을 살아오신 반백의 어머니. 그 반백의 어머니가 누군데? 가을 초목과 같은 존재. 근데 이여, 뭐뭐 이여, 신이시여 라고 하는 그런 건데 이런 걸 우리가 영탄형 어미를 썼다고 하죠. 대개 이런 영탄형 어미는 왜 쓰냐면 이러한 정서가 있어요. 예찬의 대상일 때. 그래서 요 안에 부끄러움과 동시에 예찬의 정서가 들어있구나 이걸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안에서 가을 초목은 화자에게 있어 예찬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왜요? 처음에 얘기했던 씨앗을 받았어? 가을 초목이야? 그럼 결국 씨앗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 씨앗은 가을 초목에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가을 초목이 모진 비바람에 부대끼며 잘 살아왔어. 즉 시련을 견디고 살아왔어. 그 결과 아마 씨앗이라는 뭔가를 맺었나 보죠. 그러니까 이때의 씨앗의 의미는 이 겨울, 아니 가을 초목의 결실과 같은 존재. 그게 바로 씨앗인가 보다. 자, 여기까지는 자연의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나는 바쁘게 바쁘게 거리를 헤맸대요. 즉 내가 바빴다는 얘기 나도 나름대로 열심히 뭔가를 했던 거죠. 근데 바쁘게 열심히 헤맸다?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냐? 여기다 좀 정리해 볼까요? 나는 거리를 헤매고 있어요. 자, 가을 초목을 좀 전에 뭐 했죠? 모진 비바람에 부대끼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 얘기는 나는 거리를 헤매며 나름대로 나름의 노력을 한 거예요. 이 모진 비바람에 부대끼는 거는 시련을 잘 견뎌온 거예요. 이런 가을 초목의 모습과 화자의 모습이 들어있던 거죠. 자, 그럼 그 상황에서 뒷장 넘겨보죠. 아무 얻은 것 없이 꺼멓게 때만 묻어 돌아왔대요. 누가요? 도대체 누가요? 그래요. 화자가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나는 나름대로 바쁘게 바쁘게 살면서 열심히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내가 얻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저 얻은 게 없다라는 게 뭐랑 대조가 되는 거냐면 가을 초목은 씨앗을 얻었잖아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때 얻은 게 없다라는 것들은 쉽게 말해서 결실이 없다. 즉 수확이 없다라는 얘기인 거고, 자, 꺼멓게 딱 보자마자 아, 선생님 이거 혹시 색채 맞아요? 색채 이미지. 그래서 혹시 이거 시각적 맞아요? 시각적 이미지. 꺼멓게 때만 묻어 돌아왔다. 그럼 이때 때라고 하는 건 진짜 더러운 때가 아니라 뭐 티끌 같은, 먼지 같은, 흠 같은 이런 거겠죠? 이런 것만 묻어 돌아왔다. 결국은 나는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했다. 말을 살짝 바꿔볼까요? 굉장히 무기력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그 결과 중요한 포인트 살짝 여기다 지울게요. 결국은 나는 뭐 했냐면 아무런 결실이 없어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야. 그런데 이 가을 초목은 결실이 있었잖아. 그 결실이 뭐인 건데? 바로 씨앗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 씨앗이라고 하는 결실을 내가 받는 게 과연 편안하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얘기를 했을 거, 했을 거예요. 자, 돌아왔는데 저리 알차고 염원 황금빛 생명을, 그럼 이 황금빛 생명이 뭘 얘기하는 거겠어요? 이건 당연히 씨앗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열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떤 열매냐면 가을 초목이 맺은 열매. 그러니까 진짜 실제 그 열매가 아니라 열매로서의 씨앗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죠? 나중에 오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 뭐 씨앗이 자라 열매가 되었다 그런 열매를 얘기한 게 아니라 결실. 아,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확히 얘기하죠. 어, 결실. 그 결실인 씨앗을 당신은 마련했다. 그 당신이 누구죠? 그쵸? 이 당신이 바로 가을 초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을 초목, 이어 당신은 이런 걸 마련하셨군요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이런 때만 묻어 돌아왔네요. 그럼 그 스스로를 뭐하고 있는 거예요?
반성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서 속에 어, 송구스럽습니다 라고 하는 부끄러움도 느꼈어요. 그죠? 그래서 부끄러움 느꼈던 이유가 뭐였죠? 나름대로 바쁘게 바쁘게 살아왔는데 아무것도 이룬 게 없었으니까. 그래서 아무런 결실도 없었으니 스스로에 대해서 반성을 하게 되는 거라 볼 수 있겠고, 그러니까 부끄러움과 반성, 그리고 사실 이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것, 얘네들에 대한 부끄러움과 반성이 있다라 볼 수 있겠고요. 이쪽에 대한 것들은 사실은 이 글자가 들어가야겠네요. 예찬의 대상이라는 거. 그래서 반성하고 돌아와서 당신은 말하셨네. 와, 대박 얘기하고 밑에 그 가을뜨락에 아까는 없던 말이 들어왔어요. 젊음이 역사한이란 말이 들어왔어. 여러분, 젊음이 역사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나름대로 그 젊음이란 것들은 어떤 시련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젊음이 역사했다는 것들은 알찬 결실을 맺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젊음이 이 안에 역사했어. 막 뭔가 뭔가 막 그 생명력 넘치는 뭔가가 막 생겨났거나 생겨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알찬 결실을 맺은, 쉽게 말하면 노력의 그 가치가 생긴 거죠. 그게 뭔데? 바로 씨앗이라는 거. 이것을 내가 이제 받으려고 하니까 나는 아무것도 맺은 게 없는데 이 아까 얘기했던 가을 초목은 이렇게 멋진 걸 맺었잖아. 그러니까 도무지 그냥 쓰 도무지 어, 염치 없네. 그럼 도무지란 것들은 뭔가를 강조하기 위해 쓰는 거죠. 정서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해, 어, 심화하기 위해 도무지를 쓴 거고, 여기서 염치가 없다라고 얘기한 것들은 사실은 송구하다보다 조금 더 들어간 거예요. 아까는 아, 송구스럽습니다. 이제는 아우, 제가 염치가 없습니다. 조금 더 심화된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송구하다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심화된 표현이다. 그럼 염치 없다라고 느끼는 건 아우, 내가 정말 이런 걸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네. 스스로에 대한 부끄러움과 더불어서 성찰의 의미까지 같이 가야겠네요. 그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부끄러움과 반성, 다른 말로 반성적인 성찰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 반성적 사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네요. 됐어요? 사실 허영자라는 이 시는 사랑과 절제의 시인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 시는 이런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의 어떤 그 부끄러움과 어떤 자신의 태도를 반성하고 있는 작품이었구나. 그렇다면 사실은 이 둘은 대조가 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이쪽을 인간이라고 한다면 이쪽은 자연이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과 인간을 대비했다란 말이 말이 될 수 있겠네요.
됐죠? 여기까지. 자, 정리 다 했고요. 어, 하나 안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 가을 초목을 당신이 마련했대. 사실은 뭔가를 마련하고 준비하고 하는 것들은 사람이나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이때 당신이라고 하는 건 의인화된 표현. 선생님이 늘 얘기하는 거죠. 사람이 아닌 존재에게 너나 당신이라고 지칭하는 건 의인화가 될 수 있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것만 꼭꼭꼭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작품은요, 결실을 맺지 못한 자신의 부끄러운 삶을 반성하는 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라 물어보시면 변주된 수미상관을 가지고 있다. 왜 변주된 수미상관이냐? 실제로 맨 앞과 맨 끝이 완전 똑같지 않죠. 뭔가 좀 변형이 일어났죠. 정확히 얘기하면 좀 더 단어들이 붙어서 좀 더 심화된 느낌을 갖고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변주되었다 혹은 변형되었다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자, 수미상관은 수미상훈과 똑같은 말입니다. 수미쌍관도 같은 말이고요. 대립된 시어가 등장한다. 나와 가을 초목이 서로 대립이었죠. 그 얘기는 자연과 인간의 대비가 나타난다라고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알아두시고요. 다음, 자연물의 인격을 부여했다. 이거 뭐죠? 이거 의인법이죠. 자, 색채 이미지 아까 꺼멓게라는 거 시각적. 그리고 마지막에 영탄적 어조. 아, 뭐였죠? 아까 가을 초목 이어 예찬적 어조 있다라는 거. 됐죠? 여기까지. 자, 정리 끝. 다 했습니다. 어, 오늘 이번 시간에 배운 요 허영자 씨의 씨앗을 받으면은 사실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음, 똑같이 뭔가를 했는데 나는 아무것도 이룬 게 없어. 근데 쟤는 이룬 게 많아. 그럴 때 쟤와 함께 있으면 왠지 내가 위축이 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죠. 그런 위축된 모습을 이 허영자 씨의 씨앗을 받으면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이 있고 자연의 모습이 있는데 자연은 때가 되면 뭔가를 거두어 들여요. 결실을 맺죠. 그런데 나는 아무것도 맺지 못한 것 같아. 그로 인해서 위축감을 느끼고 사실 이걸 반성을 통해서 나도 저렇게 좀 살아야겠는데 라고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하는 시라 보시면 되는 거겠죠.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어, 여러분 하루하루 삶 살 때 사실 이런 좀 반성적인 사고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음, 나름대로 좀 이렇게 자신감 가지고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스스로가 정말 열심히 잘 하고 있는가, 난 나름대로 결실이 있는가에 대한 것들도 한번 돌아보시면서 뭔가가 없다면 또 반성도 하시고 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도 되게 필요하다 볼 수 있겠죠. 자, 힘을 내시고요. 이번 중간고사 여러분 잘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강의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들은 학생들은 네, 좋은 성과 거둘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수고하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사할게요. 안녕!